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형태는 백이 이렇게 흑 한 점을 끊어온 장면입니다. 그래서 흑은 여기서 어떻게 두어야 되느냐 이건데, 여기서 흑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두다 보면은 이제 자칫 잘못하다가 흑돌 전체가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서 이제 흑이 이렇게 단수 치고요. 백이 따낼 때 이렇게 가만히 귀에서 젖혀가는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거를 두면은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가장 단순하게 이렇게 두면은 흑이 백돌 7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만, 여기서는 이제 백이 어떻게 두느냐. 자, 여기서 이제 백이 어떻게 두냐면은 바로 이것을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자, 백은 이걸 먹여치고요. 그럼 이제 흑이 이걸 따낼 때 이렇게 단수를 치는 거죠. 자, 이 단수 치는 수가 아주 좋은 수인데, 계속해서 흑이 이으면 이제 젖혀가지고 요 흑돌 전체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 흑은 그냥 일선으로 가만히 이렇게 빠져두어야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백이 따내고, 흑이 이렇게 두더라도 백이 따내서 요 형태는 패가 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아무래도 흑이 덩치가 훨씬 크니까 흑이 부담이죠. 그리고 백은 이제 패감이 없으면은 이렇게 단수 치는 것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이제 타협을 하는 이런 방법도 있는데요. 흑이 빠지면은 이제 이렇게 잡으러 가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제 잡으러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있고요. 단수 칠 때 이어서 빅으로 만들어 버리는 이러한 수법입니다. 그래서 이 형태는 아주 멋진 이러한 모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계속해서 백이 이런 거를 둬도 빅은 만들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두면 이제 백이 선수빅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붙이는 게 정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자, 어쨌거나 중요한 사실은 흑은 이렇게 이제 단수 치는 것은 안 된다 이거예요. 또 여기서 이렇게 빠지는 것도 이렇게 두면은 요거 먹여치고요. 백이 붙여가지고 백이 선수빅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흑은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이 백돌들을 공격을 가느냐 이건데, 여기서는 흑이 이 흑 한 점을 활용해서 요렇게 빠져서 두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백이 흑 두 점을 단수 칠 수밖에 없을 때요. 계속해서 흑은 단수 치고 따내면은 이렇게 빠지고요. 백이 젖히면 먹여치고 밀고 들어오면은 계속해서 요거 둬가지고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요 백돌 8점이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냥 백이 아주 힘을 쓸 수가 없게 되는 이러한 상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뭐 이거 백이 이렇게 따내지 않고 그냥 젖히는 거는 이제 따내서 한 수 차이로 잡히기 때문에 백은 흑이 빠졌을 때 이렇게 두면 안 됩니다. 요거는 이제 백돌이 잡히기 때문에 이땐 흑이 빠질 때 백은 이렇게 차분히 뒤로 나가고요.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 뒤에서 단수 치고 올라오면은 이렇게 씌워가지고 요거는 이제 흑이 백 넉 점을 뭐 잡기는 했지만 백도 외세를 가져서 쌍방 호각에 갈립니다. 예, 쌍방 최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항상 이 2선에 있는 돌을 이렇게 버릴 때는 특히 수상전일 때는 1선으로 이렇게 빠져서 버리는 이 수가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수상전의 요령을 터득하는 방법은 아주 중요한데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